예, 지금은 교회 절기상 사순절에 속하고 있습니다. 예, 사순절은 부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 우리들이 주님이 지신 십자가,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대신 당하여 주신 그 고난, 그리고 흘리신 피의 의미를 생각하는 기간이 사순절입니다. 정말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연민으로 아이고 주님 나를 위해 맞으셨네, 고통당하셨네, 너무 아프시겠다. 그것이 아니고 왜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셨는가? 왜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셨는가? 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는가 하는 그러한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새기시는 사순절 기간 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어야 하는가 하는 의미가 다시 새겨지실 수 있는 그러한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기를, 우리 안에 다시 새겨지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의 이 짧은 말씀인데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니다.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자, 지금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가 하면 또 무엇입니까? 여기 육선이라는 것은 번역하면 진수성찬이라는 거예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할 수 있고, 또 반대로 진수성찬이 가득하고도 무엇입니까? 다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화목의 조건, 우리들의 행복의 조건, 만족의 조건이 육신의 채워짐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화목의 조건이 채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들은 마른 떡 한 덩이만 가지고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화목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수성찬이 있어야 내 삶이 기쁘고 진수성찬이 있어야 내 삶이 뭔가 풍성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의 말씀이 증거하는 바와 같이 화목의 조건 대신 화목의 조건이 내 안에 채워졌을 때 우리는 마른 떡 한 덩이만 가지고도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얼마든지 화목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화목의 조건이 채워지지 않으면 어떨까요? 아무리 육신의 것이 풍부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 삶에 진수성찬이 차려진 것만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곳은 다툼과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까지의 제 삶을 쭉 돌아봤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여러분에 비해서는 짧은 삶이지만 한번 나를 돌아보니까 때로는 급박한 발등에 떨어진 어떤 문제, 아, 그 문제만 좀 해결되면 살 것 같은데, 이 문제만 해결되면, 요것만 지나가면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은데, 내지는 아, 저 갖고 싶은 물건, 저 갖고 싶은 사람, 저 갖고 싶은 어떤 것만 내게 있으면 이 행복이라는 퍼즐에 저게 마지막 한 조각인데, 이 행복이 완성될 것 같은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더 주님 앞에 바랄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막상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손에 얻고 나면, 문제의 급한 불 끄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또 다른 행복의 조건을 찾아서, 아, 저게 있어야 돼. 나한테는 그게 필요해. 저게 없어서 나는 불행해 하는 그런 불만에 쌓인, 불만족에 쌓인, 그리고 부족함에 쌓인 내 모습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떤 모습도 있는가? 나를 남과 비교하지 않고 그냥 풍족하지 않더라도 주신 것에 만족하면서 감사하게 기쁘게 그냥 평안하게 살던 모습도 분명히 제 안에 돌아보니까 있더라는 거예요. 적다, 많다, 있다, 없다 하는 것들은 모두 그 앞에 남들보다라는 비교가 따라 붙는다라는 것입니다. 단언컨대 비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비교는 마귀가 행복을 빼앗기 위해 우리에게 씌워놓은 안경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교하, 비교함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할 것 같습니까? 비교를 통해서 내게 있는 것이 순식간에 없는 것이 되고 내가 누리는 것이 아주 보잘것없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가 제 삶을 돌아보니까 가진 것이 있다고 내가 행복했고 또한 가진 것이 적다 그래서 불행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 때는 아무리 가진 것이 내게 있어도 많은 것이 내게 부어져도 그냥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 늘 불안하고 불만이었지만 내 마음이 푸른 초장이었을 때는 그냥 마른 떡 한 덩이에도 감사할 수 있는 모습이 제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돌아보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꼭 행복할 때 무언가 내게 풍성해서 행복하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뭔가 부족하다 느낄 때, 내가 정말 뭐랄까요? 내가 불행하다 느낄 때는 내게 아무것도 없어서 불행하다 느끼셨습니까? 아니에요. 없어도 행복할 때가 있었고 있어도 불행했던 때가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행복의 비결, 화목함의 비결은 육체의 채워짐에 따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화목하게 하고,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고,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만족하게 하는 것일까? 무엇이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화목하게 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인가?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사야를 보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로 육 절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무엇입니까? 허물을 인함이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무엇입니까? 죄악을 인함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상함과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행복하였다면, 만일 우리가 온전하였다면, 만일 우리가 화목하였더라면 예수님이 오시지 않으셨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불행하였고, 그러나 우리는 다 같이 사망을 당한 자였고, 우리는 다 같이 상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 상한 것을 씻으시고 치료하시고 싸매시고 나아가 구원하시기 위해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지금 이 본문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일서를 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예, 빨리 못 찾으시는 분은 그냥 들으셔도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죄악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죄악으로 분리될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다시 화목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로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놀라운 사랑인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린 이 사랑에 대해서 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빌립보서를 보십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 사 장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여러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이 말씀들을 통하여 살펴보았을 때 과연 우리들의 화목의 비결, 행복의 비결, 만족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증거하는 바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목의 비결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능력의 비결이요, 만족의 비결 되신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화목할 수 있는 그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바로 친히 화목제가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신 그 주님 안에만이 우리가 화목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능력과 은혜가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수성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진수성찬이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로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성도와 성도는 화목하게 되고 우리의 삶에서 비로소 화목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내가 마른 떡을 먹어보기도 하였고 내가 진수성찬을 먹어보기도 하였지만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일체의 비결은 진수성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체의 비결은 오직 능력이신 화목제이신 우리를 위하여 참으로 맞으시고 찢기시고 모든 값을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능력이시요 일체의 비결이시요 화목의 비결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화목의 비결 되시는 주님을 어떻게 해요? 꽉 붙드셔야 돼요. 그분을 놓치셔서는 안 됩니다. 그분을 놓치셔서는 우리는 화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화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화목이신 그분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화목의 능력이 있었다라면 사람과 화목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속에 있었더라면 주님이 굳이 화목제로서 우리에게 오지 않으셨어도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화목할 수 없는 존재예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고 사람과 화목할 수 없어서 그런 우리를 대신하여 화목제로서 오신 주님을 이제 믿음으로 우리 안에 일체의 비결로 우리는 받아들이셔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화목을 주기 위하여서, 화평을 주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만족을 주기 위하여서, 기쁨을 주기 위하여서 피를 흘리시고 또 죽었다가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지금 영으로 오셨는데, 자, 이렇게 하나 되는 일에 힘을 쓰게 하시는 성령과 우리 주님이 계시는 반면에 그러면 또 어떤 존재가 있을까요? 하나 되는 것을 흩트는 존재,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는 존재, 우리가 화목하는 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존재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주의하셔야 돼요. 마귀, 마귀는 오늘도 주님이 피값 주고 이루신 그 하나님과 나의 화평, 주님이 피값 주고 세우신 성도와 성도가 하나 된 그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화목되지 못하고 화평을 누리지 못하도록 흩고자 하고 갈라놓고자 하고 벌어지게 하는데 마귀는 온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셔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잊으셔서는 안 돼요. 피가 무슨 만족을 줘. 예수가 무슨 일체의 비결이야.
마귀는 지금도 우리 속에서 그렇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피만 가지고 돼? 예수만 믿어가지고 돼? 물질도 있어야지. 사람도 있어야지. 이것도 있어야지. 저것도 있어야지. 마귀는요, 아주 새빨간 거짓말만을 가지고 우리에게 유혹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싸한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러한 것들이 필요 없다라고 세상의 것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마귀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피만 가지고 되냐? 예수의 피도 있어야 되지만 물질도 있어야지. 진수성찬도 있어야지. 마귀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를 일체의 비결로 여김이 아닌 물질을, 세상의 어떠한 것들을, 권력을 일체의 비결처럼 여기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사람은 진수성찬을 누리는데 저 사람의 삶을 봐. 얼마나 풍족해 보여. 얼마나 넓은 집에 살아. 얼마나 저 삶이 부족함이 없어 보여. 야, 그대로 저 사람의 삶은 진수성찬이야. 그런데 나를 봐. 마른 떡밖에 없잖아. 마른 떡 한 덩이밖에 없잖아. 저 집 누구는 그런데 우리 집 누구는 왜 이래? 끊임없이 비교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게 하는 것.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게 하고 사람을 바라보게 하고 없는 것을 바라보게 함을 통해 우리의 화목이요 일체의 비결이시요 모든 것의 능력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기에도 우리는 지금 시간이 부족한데, 마귀는 하나 되는 것을 흩고 우리의 화목을 방해하기 위해서 자꾸만 예수께로 우리가 시선을 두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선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도록, 세상을 바라보도록, 물질을 바라보도록, 주님 바라보지 못하게. 우리가 잠시라도 주님을 잡는 끈을 놓치면 마귀는 성공한 거예요. 창세기에서 하와를 깨었던 마귀, 삼 장 일 절에 뭐라고 깨고 있습니까? 참으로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그럴싸하게 와서 비슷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도록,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는 마귀가 뭐라고 속삭이고 있는, 있습니까? 제안해 보니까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마른 떡만 주신다더냐? 네 삶에 마른 떡만 먹기를 원하신다더냐? 진수성찬은 주지 않으신다더냐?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에 있고 없고에 집중하게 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 아니라 좋지 않은 것만 주시는 분으로 여기게 하면서 우리의 육신에만 집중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별하시고 깨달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 땅 살면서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를 의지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의 손 꼭 붙잡고 이 길을 걸어가도 부족할 판국에 마귀는 자꾸만 예수님과 나의 잡은 손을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주님께로 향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한눈 팔게 하는 거예요. 정신을 빼앗기게 하는 거예요. 세상의 아름다움과 우리의 육신의 만족과 정욕과 쾌락적인 것으로 우리의 눈과 마음을 빼앗고 있는 이때에 우리의 화목이 진수성찬에서 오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화목은, 우리의 일체의 비결은, 우리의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님께서는 필요에 따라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는 약속이 있으면 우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만 조급하게 하고 자꾸만 비교하게 하고 그것 없으면 못 살 것 같고 마귀가 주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붙들지 못하게 하는. 아니, 어느 성경에 우리가 주님은, 주님을 의지하고 붙잡으면 안 채워주시고 안 부어주신다는 말씀이 어디 있어요? 근데 마귀는 하나님이 마른 떡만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피가 가장 귀한 것인데 주님이 피값 주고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피값으로 이루셨잖아요. 성도와 성도가 하나 되어 교회를 세우게 하셨잖아요. 그게 피값 주고 이루신 건데 마귀는 그 가장 귀한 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자꾸만 귀한 것에서 눈을 돌리게 한다니까요. 이게 마귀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때에 깨어서 분별하셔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미혹이 올 때, 어머, 왜 내가 지금 주님을 바라봄이 아니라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 안에 주신 화목을 잃어버리고 있었지? 왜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왜 없는 것 바라보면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금 지키지 못하고 있었지? 얼른 우리는 그럴 때 정신 차리고 말씀으로 돌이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놈의 마귀가 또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질하네. 이놈의 마귀가 또 우리 교회를 이간질하고 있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만족과 능력과 화목과 일체의 비결 되시는 분이지. 나는 주님만 바라보면 충분한데 이놈의 마귀가 또 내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내 정신을 어지럽히고 있네. 우리는 얼른 깨달으시고 돌이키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주님은 우리의 능력 되셔서 마른 떡 한 덩이만으로도 충분히 감사와 화목과 평화를 누리게 하실 뿐 아니라 우리 삶에 합당하고 필요하다라면 진수성찬 역시도 우리에게 맛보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조바심 낸다고 지수, 진수성찬이 우리에게 오나요? 아니에요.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우리 자리에서 감사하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화목을 누리시다 보면 때로는 마른 떡으로 가지고도 감사하게 하실 것이요, 때로는 진수성찬을 가지고 또 주님께 감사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삶은 주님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행복한 교회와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심령은 마른 떡과 같이 말라버린 상황 가운데 직면해 있습니다. 소망이 말라버리고 감사가 말라버리고 기쁨이 말라버린 이 모든 우리를 우울하게 하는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화목의 능력이요 일체의 비결이시요 참으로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고 바라볼 때 우리에게 세상의 진수성찬이 줄 수 없는 화목과 만족으로 우리들을 채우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정말 교회를 위해서 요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정말 중요한 것이 뭡니까? 막말로 행복한교회 땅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화목하지 못한 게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제가 여러분을 중심으로 사랑하고 화목하기를 힘쓰고 여러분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서로 서로가 아끼고 사랑하고 믿어주고 용납해 준다면 우리 서로가 다 화평의 아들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이 우리 속에 드러나지게 되면 예배 처소 있고 없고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더 좋은 성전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지금의 문제는 아무런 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도리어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 주님이 우리를 하나 되기 위해서 피 흘리셨는데 왜 나는 아직도 하나 되지 못하는가 하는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애통하시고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화목을 누리기를 위해서 힘써 지키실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에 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수밖에 없었다고요? 왜 고난받으실 수밖에 없었다고요? 바로 우리의 하나됨과 화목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순절은 기억하면서 하나 되지는 않고 사순절은 기가 막히게 그냥 지내면서 우리가 화평하지 못한다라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한 절만 더 보시고 말씀을 맺도록 하십니다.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는 빌립보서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오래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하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이제 우리는, 우리 행복한 교회는, 우리 가정은, 내 심령은 힘써 지키는 자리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의 것을 지키기 위해, 진수성찬을 맛보기 위해 정말 우리의 육신을 지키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가 몸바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과 나의 하나됨, 교회야 교회의 하나됨, 그것을 힘써 지키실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지금도 주님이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셨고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셨는데 마귀는 그것을 별것 아닌 것으로 여기, 여겨지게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육신에 진수성찬이 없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무슨 상관이야. 지금 내가 진수성찬을 맛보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신 게 무슨 상관이야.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우리 힘써 지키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셔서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거야, 저 사람이 내 화포, 화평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것이 아니고 마귀가 또 하나님과 내 사이를 갈라놓고 있네. 마귀가 또 우리 가정을, 또 믿음의 사랑의 끈으로 묶인 우리 가정을 또 끊어놓으려고 하고 있네. 마귀가 또 하나 되어야 될 성도와 성도인데 또 그 관계를 이간질하고 있네. 우리는 언제나 마귀를 주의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정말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를 화목케 하시고 화평케 하시고 하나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굳게 붙잡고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속에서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힘써 지킬 때 우리는 마른 떡 한 조각 가지고도 충분한 화목을 누리실 수 있고 화평을 누리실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시게 되는 은혜가 있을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은혜를 위하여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생각해봐요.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일까? 마른 떡 두 조각 가지고 있으면 더 기쁘겠죠. 아마 하나님은 그에게 더 많은 것으로 부어주실 것이 확실합니다. 주님, 내가 그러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나와의 하나된 관계를 이제는 믿음으로 힘써 지킬 수 있는 은혜를 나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